어, 옛날에 많이 먹던 반찬 중에 또 하나가 미역줄거리 나물이 있는데, 이거는 대개 이렇게 소금에 염장을 해서, 이건 손질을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지금 이렇게 완전 소금에 절여져 있는 상태라서 이거를 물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소금 속에 절여져 있어서 이거를 한 몇 번을 씻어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씻어내면 이렇게 소금이 지금 잔뜩 있지.
음.
이거를 버리고 또 한 번 씻어. 이렇게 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씻을 때까지 이렇게 건져내고 나면 아직도 여기 소금이 남아있어, 버릴 때. 그래서 더 이상 소금이 안 나올 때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정도는 담가놔야 이게 좀 먹을만 해지지, 안 그러면 워낙에 이게 소금 속에 절여져 있어서 약간 쓴맛도 나기 때문에 짠맛을 빼야 돼. 그래서 충분히 간이 다 빠졌을 때 한 시간 이상 불린 거, 우려낸 거, 요거를 끓는 물에 살짝 넣었다가 데치는 식으로 한 일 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헹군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길면 먹기 불편하니까 요 정도로 그냥 먹기 좋게 한 십, 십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젓가락에 하여튼 집히기 좋을 정도 이렇게 해서 썰었어요. 그러면 요거를 들기름에, 보통 우리가 미역국 끓일 적에도 참기름에도 미역을 볶지만 들기름에도 많이 해요. 그래서 나는 지금 이제 들기름을 쓰는데, 들기름을 팬에다 넣고 맨 처음에 다진 마늘, 들기름에 마늘 향이 이제 조금 이렇게 우러나온다 싶을 때 그냥 미역만 해도 돼. 그런데 이제 하게 되면 너무 이제 색이 미역 색깔만 나면 조금 단조로워 보이니까 양파 있으면 양파 조금, 당근 뭐 조금 정도, 당근이 주가 아니니까 많이 넣지 말고. 음, 이제 기름하고 어우러져서 마늘 향이 나네. 양, 양파 이거 반에 반 개 정도, 살짝 색깔 날 정도. 그래서 간은 이걸 짜가운 거를 다 뺐기 때문에 간을 다시 먹여줘야 되는데, 진간장하고 요건 좀 집에서 담은 간장이에요. 없으면 액젓을 조금 넣어도 될 것 같고, 요거는 맛술 아니면 청주 있으면 청주 넣어도 좋고, 약간 이제 이런 해조류에서 비린내가 날까봐 없으면 그거 안 넣어도 돼. 당근 마저 넣읍시다. 여기 우려서 뜨거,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궈놓은 아까 그 미역 자체를 이렇게 볶는 미역 줄기 볶음도 있지만 초고추장에 무치는 것도 있어. 나물로다가 해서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요 간을 더 할지 안 할지는 이거는 별 수가 없어. 먹어봐야 돼. 간을. 약간 싱거운 것 같은데 짠물을 너무 다 빼서 액젓 조금만 반 스, 반 티스푼 정도 넣었어요. 요 정도면 불 꺼도 되겠네. 끝. 요 정도면 끝.
끝이에요?
네. 다른 그릇에 조금 옮겨만 담으면 돼.